네, 안녕하세요. 네, 휴가는 다들 잘 보내고 오늘 투자도 잘 하셨나요? 장이 조금 많이 변동폭이 컸습니다. 코스닥 코스피 조정을 받으면서 코스피는 괜찮네. 아, <laughs> 죄송합니다. 코스닥은 괜찮네. 네, 개인이 매수를 하고 그 외의 분들은 다 매도를 치면서 지수가 좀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보유하신 종목들도 좀 많은 하락이 나왔을 건데 지수에 딱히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나올 수 있는 지정학적 리스크라고 하면, 그분 노스의 그분의 거치에 따라서 이제 조금 변동폭은 좀 커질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 말고 지금 무역 분쟁이랑 그러고 또 뭐 있죠? 여러 가지 외생 변수가 있습니다. <laughs> 실물경기 악화 그것도 있고 이것저것 나올 악재들만 수두룩하기 때문에 지금 요 구간에서는 아직 괜찮아요. 조금 투자를 하셔도 되는데 단기적으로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제 각국에서 경기부양책이 나오면서 근데 뉴스화 되는 거는 한국이랑 그 근처 국가, 그리고 미국이나 중국, 이제 바이러스가 좀 안정된 국가들 얘기만 좀 나오고 있어요. 유럽 쪽에서도 이제 그때 기준금리를 이제 마이너스 금리로 인하를 했는데, 딱히 그 뒤로 나온 건 없죠. 경기부양책이 아직은 진단키트 관련, 진단키트나 아니면은 의료기기 관련해서 수입을 한다거나 아니면 K바이오 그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 주저리주저리 좀 많이 많았습니다. 결론은 좀 말씀드리면 아직까지는 장세 자체가 되게 불안합니다. 그래서 모멘텀을 믿고서는 좀 상승을 장이 좀 빠지더라도 조정을 받더라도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들을 좀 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쉽지가 않네요. 특히 드림텍 같은 게 지금 좀 빠졌는데 더 빠질 자리가 있어요. 일단 종목을 보겠습니다. 지수 자체는 나쁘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오늘 봐달라고 말씀하신 종목들을 좀 먼저 볼게요. 댓글에서 이제 파미셀이랑 알서포트 말씀하셨는데, 파미셀은 저도 오늘 들어갔어요. 이게 바로 들어간 건 아니고요. 이거 지켜주는 거 보고 나서 거의 보합이죠. <laughs> 요쯤에 들어갔습니다. 2시 좀 넘어서.
이게 쭉 상승을 했지만 횡보가 이렇게 길었기 때문에 여기서 밑으로 빼는 주식이 되게 많거든요. 최근 트렌드가. 그래서 2시 넘어서 매수를 했고요. 큰 금액을 하진 않았고요. 그거를 매수를 한 이유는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전고를 돌파한 것 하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 파동 자체가 조금 깨림직해요. <clears throat> 여기에서 이제 97% 상승이 나왔는데 요봉에서 지금 30%가 나왔죠. <laughs> 예, 67% 정도 생각을 하고 들어갔지만 이게 이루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오버슈팅이 나올 수도 있고, 공매도 과열이라고, 공매도 금지라고 해놓고서는 공매도 과열이죠. 일부러 봐주기를 하는 건지. 예, 파미셀은 그 정도로. 여기서는 이제 지켜주지 못하면 끝나는 자리였거든요. 지금 부광약품이 여기서 지켜줘야 되는 자리를 못 지켜주고 빠졌는데, 제가 한 달 정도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치료제 관련해서는 하나로 모일 거다. 이것저것, 아이고, 치료제가 여러 개가 있었잖아요. 어디 갔지? 그림이 없어졌네요. 오랜만에 헷갈리네. <laughs> 여러 가지 이렇게 치료제가 있었는데, 지금 과연 렘데시비르가 지금 치료제라고 좀 FDA 긴급 승인을 한다고 했었는데, 과연 이게 진짜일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메르스나 사스도 치료제가 나오지 않고서 종료가 됐었기 때문에 이것도 해프닝으로 끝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만 보고서 들어간 거고요. 파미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수익 중이시면 좀 짧게 드시고 나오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아셨죠? 익절하면서 계속 나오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갭을 한 번 더 띄울 수도 있어요. 지금 상잔량이, 지금 수급이랑 상한가 잔량이 꽤 괜찮았기 때문에 지금 30만 주거든요. 70에 10에서 30만 주 상잔량이 나왔기 때문에 시총은 좀 많이 높습니다. 주식수도 많고 상을 올렸다는 게 대단하다고 좀 생각을 해요. 예, 이렇게 요즘 이렇게 바이러스 관련해서 이렇게 정직하게 가는 게 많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주봉으로 보고서는 그냥 주봉이라도 정직하게 가자라고 생각해서 들어간 겁니다.
그 다음에 알서포트는 조정이 나오겠죠? 예, 이 정도 많으면 한 4,700원 정도까지 빠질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여기가 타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5,600원 정도? 5,800원, 예, 5,600원 요 정도가 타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올라왔다가 여기서 한 번 더 내려오고 횡보를 하면은 <clears throat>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 하고 있진 않고요. 다시 잡는 자리. 지금 비트컴퓨터가 원래 다시 잡는 자리가 나왔어야 되는데 계속해서 쉬질 않고 상승을 하고 있어요. 얘가 한번 눌려줘요. 여기서 이렇게 눌릴 줄 알았는데 안 눌리더라고요. 파동이 좀 더 길어졌습니다. 눌렸다 이렇게 갈지 좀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하는 주식은 아니에요. 알서포트는 그 정도로. 얘는 아직까지 좀 갈 자리가 많이 남았다고 생각을 해요. 아닌가? 200% 올라왔네요. 처음에 한 300% 정도 보고 얘기를 했던 건데 그때 언제 말씀드렸죠? 많이 올라왔는데 파동 만약에 나오면은 여기 21선에서 일단 한번 잡아보고요. 파동이 한 번 더 나오면은 거기만 먹고 빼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미 많은 200% 넘게 상승이 나왔네요. 한 번 더 자리 보고서는 그때 매수를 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종가 베팅 종목 설레버리. 잠시만요. 오늘 종가 베팅 종목 셀리버리인데 솔직히 할지 말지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지금 수급도 되게 좋고 신고가를 돌파를 했고 재무는 좋진 않은데 이렇게 셀리버리라는 그 회사 자체가 가지고 있는 모멘텀 자체가 되게 좋단 말이에요. 예전에 좀 공부를 좀 했었는데 과연 뭐 나오면은 이것도 여기서 이제 이만큼 정도 상승이 나왔으니까 뭐 그래도 한두 방 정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드린 건데 <clears throat> 여기서는 이제 장대 양봉이 나왔잖아요. 예, 상승이 나오고 횡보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지금 뭐 BDI 같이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을 한번 뽑아주면 한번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크게 크게 뽑다가 결국에는 크게 한방 치거든요. 그때가 매도 자리입니다. 저거를 보고서는 가지고 온 건데 어떻게 움직일지는 저도 몰라요. 손절가는 여기 중심으로 잡고서는 여기 89,500원 손절 잡고서는 대응하겠습니다. 종가 기준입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파세코 제가 아까 중간에 매매를 했던 종목인데 중장기로 본다고 말씀드렸어요. 오늘 나갔는데 엄청 덥더라고요. 이거 제가 작년 7월에 한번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그때 튀지를 않고서는 거래량을 그때 신고가를 갱신을 했었어요. <clears throat> 갱신을 하고서는 갱신까지 했는데 거래량을 죽이면서 조정을 줬어요. 그러면서 물량을 계속 모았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1년 정도 더 모았죠. 예, 물량 잘 모으고 이제 한번 더 돌파를 했기 때문에 좀 길게 본다고 말씀드렸고요. 근데 얘가 요 모양이 나올까봐 좀 겁나서 <laughs> 이렇게까지 대상승이 나왔던 종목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초입자리가 아닌가 생각을 해서 제가 가지고 온 거고요. 근데 보시면은 파동이 한번 나오고 나서 아까 말씀드린 구간 여기서 조정이 한번 나올 수가 있어요. 뭐야, 금액이 없네. 15,000원대, 15,000원 정도에서 조정이 나올 수가 있는데 조금 더 치고 올라갈지는 좀 지켜봐야겠지만 지금 거래량 자체가 좀 마음에 들기 때문에 지켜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해서 드린 겁니다. 예, 여기가 전고였는데 전고를 돌파할 때 오늘 거래량을 좀 붙였어요. 1,500만 주. 거래대금도 2천억이 붙었습니다. 얘는 보시면은 지금 계속 이거 올린 주, 주 뭐라고 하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올린 주 투자자가 개인 투자자입니다. 개인의 세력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네, 이런 종목은 별로 매동을 신경을 안 쓰고요. 그냥 주가의 방향만 체크를 합니다. 여기서는 5일선을 이탈을 하면 안 되겠죠. 이게 볼린저 상단을 타고 쭉 올라가는 종목들은 조정이 나올 수가 있는데 횡보 조정이 나와줘야 돼요. 물론 돌파를 하고 나서 얘는 대신에 사이버 결제는 꼬리를 달고서는 꼬리를 모으러 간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전고가 여기 지금 역설적 고점을 한번 다시 갱신을 한 거거든요. 요런 식의 모양이 눌렸다가 다시 가는 모양이 나올 수도 있어요. 5일선 한번 여기 이탈하는 페이크를 주고서는 쭉 올렸는데 지금 올여름이 엄청나게 더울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홈쇼핑에서 파세코 제품을 좀 많이 팔아요. 이제 작년보다 더 인지도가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괜찮은 기대감으로 상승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피씨엘, 정신이 나간 종목인데 조금 더 횡보를 할 것 같은데, 지금 옆에 지금 원래는 저 요런 종목은 이제 안 하려고 해요. <laughs> 여기 거대 매물벽이 쌓여 있는 곳이거든요. 근데 지금 거대 매물벽을 지금 허물어 내려고서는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도전을 하면서 물량을 가져가고요. 이렇게 우상향을 좀 시키면 전고는 거의 뚫긴 뚫었네. 전고 얼마 안 남았네요. 우상향 시키면은 추가적으로 상승이 좀 크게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드린 종목인데, 이미 여기서 익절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죠? 그죠? 저번 주였죠. 저번 주 익절하신 분들도 계시고 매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피씨엘 같이 지금 이 종목이랑 이 종목이랑 그 종목, 휴마시스는 슈팅이 나왔죠. 같이 엮여서 움직이고 있는데 오늘 조정 잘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휴마시스 오늘 매동 자체가 좋아요. 투신 믿고 가는 거죠. 예, 투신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피씨엘도 좋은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이대로 근데 상승을 계속 해줘야 돼요. 여기서 만약에 눌리게 되면 얘는 힘을 잃고서는 쭉 빼게 됩니다. 얘도 21선까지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SK바이오랜드도 좋죠. 오늘 거래량이 좀 약해서 못 들었는데 조금 거래량이 들어 올렸으면은 상승이 나왔을 거예요. 근데 지금도 나쁘지 않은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다음 주에 SK바이오팜 상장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그래서 먹고서는 쭉 올라간다면 상한가 한 방 정도 노리는 종목이었거든요. 바이오팜 상장이 되면은 상한가 두 방 나올 수도 있죠. 지금 잘 움직이고 있어요. 네. 오늘 종가 금액이 조금 아쉽긴 한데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특수건설, 네, 특수건설 여기 매물 때문에 안 가고 있는 건데 지금 밑에서 상승이 나오고 상한가가 나오고 나서 그냥 횡보를 하고 있잖아요. 5일선만 안 깨면 얘는 그냥 치고 올라갑니다. 바로. 언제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철도 뉴딜 관련해서 특수 대태도 괜찮네요. 저는 특수가 제일 좋았었는데 <laughs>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여기 살짝 눌리면 여기 종가가 7,790원.
790원 정도로 타점이자 손절가 정도로 잡고 그 부분에서 매매를 좀 하시면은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방향성은 아직 잡지 않았으니까요. 근데 보시면은 아직 위로 올리고 있기 때문에 위로 올라갈 확률이 더 많습니다. 여기 윗꼬리가 한 번 더 윗꼬리까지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올라갈 확률이 더 높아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바이넥스. 바이넥스가 상승을 못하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투신 맨날 사기만 하지. 손절하고 나갈라나? 예, 괜찮아요. 여기서 조정을 받았었잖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한 번 더 튀어나갔어야 되는데 안 튀어나가고 조정을 받았거든요. 여기 저항 때문에. 언제든지 튀어나가도 이상하지 않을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가지고 계신 분은 수익 중이실 거니까 5일선 이탈을 하면 일단 잘하시는 걸로. 여기 저가 있잖아요. 11,550원 훼손을 하면 일단 매도를 하세요. 한 번이라도 훼손을 하면 매도를 하세요. 그럼 여기 내려왔다가 다시 만들고서는 갈 거기 때문에 천천히 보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셀트리온헬스케어. 셀트리온헬스케어. 얘도 21선 이탈하면 자르시고요. 21선 이탈을 안 하면 일단 보유하는 관점으로 보시겠습니다. 지금 조정 받고 있어요. 거래량 보시면 뭐 근데 조금 지금 매동이 지금 계속 매도가 나오고 있거든요. 개인한테 물량을 좀 넘기고 있어서 좀 불안하긴 해요. 여기서 지금 차익 실현 지금 아래서 모아놓고서는 요 부분에서 모았잖아요. 요 부분에서 모아놓고서는 여기서 차익 실현을 좀 하고 있어서 좀 불안합니다. 얘는 21선 이탈을 하면 그냥 바로 자르세요. 개인적으로는 여기 81,000원, 네, 81,000원 이탈을 하면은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지니틱스. 이거는 왜 있지? <laughs> 네, 한번 뽑을 것 같아서 말씀드린 거고요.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쉽진 않겠지만 지금 드림텍이 문제인데 비트는 아까 설명드렸죠. 일단 모아놓은 그냥 종목들을 관련주를 좀 모아놓은 거고요. 지금 종목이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케어랩스가 좀 눌릴 자리가 있어요.
케어스 눌리면 잡으려고 했는데 <clears throat> 비트컴퓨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눌릴 때까지 얘는 기다려야 되고요. 매수하는 자리 아닙니다. 지금 하지 마시고, 이미 그때 말씀드렸을 때부터 했어도 지금 만약에 그냥 조용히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30% 이상 수익이 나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버티기가 쉽지가 않죠. 그냥 아예 안 보시고 <laughs> 나중에 열어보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예, 유비케어도 지금 자리가 애매해요. 얘도 일주일 정도 지켜보고요. 여기서 분명히 갈놈은 여기서 살짝살짝 이렇게 만든 다음에 방향을 위로 틀어서 만들 거란 말이에요. 그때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빨리 가고 싶은가? 옆에 물량 테스트를 왜 하지? 근데 바디텍메드 여기까지 일단 보고요. 이 자리를 이렇게 만들고서는 안 간다고? 좀 지켜보겠습니다. 바디텍은 빠지면 안 되는 자리인데 목요일 한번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직 괜찮아요. 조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계좌를 보시면 좀 버티기는 힘드시겠지만 파미셀처럼 볕들날이 아직은 괜찮은데 이제 갈 자리에서 못 가서 조금 불안하긴 합니다. 잘 가주길 바라고 있어요. 갈 거예요. 가겠죠. 그 다음에 드림텍, 예, 드림텍, 예, 여기까지 빠질 것 같아요. 여기 5,900원, 5,000, 요 정도 부근이거든요. 예, 쉬었다가, 최근에 안 쉬었다 가는 종목이 많아서 더 뽑을 자리가 있었는데 왜 쉬고 가는 거지? 죄송합니다. 갈 겁니다. 그 다음에 우성사료 좋다고 말씀드렸죠. 자꾸 여기를 뚫지를 못하고 있어요. 여기 33, 3325, 5원만 더 가지. 자꾸 뚫지를 못하네. 사료주가 한방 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높게 한방 쳐주길 바라며 칠 거라고 생각을 하며, 아셨죠? 그 다음에 한국화장품제조도 잘 횡보하고 있죠. 얘도 아직 모멘텀이 남아있기 때문에 딴 걸 한번 볼까요? 안 봤네. 코리아는 괜찮네요. 이게 제일 좋네. 나쁘지 않으니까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주에 시황, 아니 다음 주가 아니죠. 내일 푹 쉬시고요. 어린이날 푹 쉬시고 눌렀다 갈 수도 있는데 한번 더 쉬었다가 올라갈 수도 있겠는데요. 코스닥은 좋아요. 갈놈은 갈 거니까 잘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궁금한 종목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네, 다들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내일 또 편안한 휴무 잘 보내시고요. 내일 모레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